네, 안녕하세요. 미스터 프릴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앞서 Illustrator에서 이제 After Effects 작업을 위해서 벡터 파일을 편집을 했었잖아요. 그걸 이제 불러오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불러 들어오는 거는 똑같아요. 이렇게 import를 하시면 되고요. 더블 클릭하거나 파일에서 import를 하시거나 하셔가지고 불러 들어오면 됩니다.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똑같아요. 파일 불러 들어오는 방법은 똑같고 여기서 우리가 작업한 파일이 요거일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열기 하셔서 보시면 이제 composition 형태로 해서요. Layer size로 불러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각각의 파일을 가지고 들어올 수 있죠. 이 상태로 해서 뭐 바로 씬 파일을 우리가 FHD 파일, Full HD 파일로 바꿀 수가 있겠죠. 20초까지는 아니고요. 12초 정도 되는 파일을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save까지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제가 저장을 해 놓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파일들이 각각 붙어 있죠. 라인 이런 식으로도 돼 있을 거고요. 라인이 있는 게 뭐 카툰 형식으로 보이기도 있는 것 같고 뭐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일단은 이렇게 할게요. 나머지들 보시면요, 이렇게 파일들이 다 불러와 있죠. 이런 식으로. 이거를 편집을 좀 할 건데요. 일단 먼저 이 파일들이 중심이 되는 파일이 이 car body라는 이 파일이거든요. 더블 클릭하시면, 그죠? 여기에 다 붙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얘가 움직이면은 나머지 애들도 따라서 움직이게끔 그렇게 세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일단 먼저 이 네 개를 선택을 하시고 여기 보시면 이제 parent 기능이 있죠. 요거 땡기시면 이렇게 숑 되는 거. parent 기능으로 이렇게 딱 해서 여기에 다 링크를 걸어줍니다. 얘가 움직이면은 다 같이 움직이고 얘가 사이즈가 움직이시면은 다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끔 세팅을 해줄게요. 일단 여기서 뭐 해도 되죠. 여기서 바로 선택해서 여기서 뭐 8번 선택하셔도 되는 거고요. parent 이 노드 파일을 이용하셔도 되고요. 자, 일단 사이즈 부분은 이렇게 해서 내가 만약에 사이즈를 전체적으로 키울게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 정도까지 키워볼게요. 그럼 이제 이 벡터 파일이 좀 깨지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기 있는 for comp layer, collapse transformation for vector layer라고 돼 있죠. 그래서 rasterize를 시켜주는 기능 중에 하나예요. 이게 요걸 하시면은 이제 무한대로 사이즈를 키워서 rasterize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free vector Porsche 911 파일이라고 있죠. 요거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 번 더 comp를 시켜서 Command K, Control K 눌러서 뭐 해서 final이라고 해서 이렇게 comp로 하나 묶어버리는, 여기서 object 하위의 속성들을 다 가지고 있는 이 각각의 이런 부속품들을 다 가지고 있는 그룹 하나, 그러니까 object 이 자동차 포르쉐 자동차 하나의 속성 파일을 가지고 있는 그룹, 그리고 그 그룹을 또 관리하는 최상위 그룹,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되면은 아주 간편하겠죠. 이걸 또 나중에 카피해 가지고 쓸 수 있기 때문에요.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그죠? 여기서 또 카피해서 쓰기는 조금 layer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 그룹을 하나 시켜서 한 번 더 grouping을 해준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 애니메이션 앞에 제가 어떻게 할 건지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죠? 라인으로 이렇게 막 그려지다가 이런 layer들이 뭐 하나씩 땅땅땅땅땅 생기면서 이렇게 애니메이션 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라인 애니메이션이 되려면 우리가 stroke라고 하는 그 plugin을 사용을 해야 돼요. 여기서 stroke라고 치시면, 아이고, stroke라고 치시면 이렇게 generate stroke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요걸 사용을 할 건데요. 일단 요걸 사용하려면은 마스크로 인식이 되는 라인이나 어떤 object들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요걸 가지고 이제 애니메이션을 잡을 수가 있거든요. 자, 근데 그게 지금 없어요. 그죠? 라인은 있긴 한데 이렇게 요거는 마스킹 효과가 안 되고 stroke 이 plugin을 주더라도요, 뭔가 작업을 할 수가 없어요. 얘 같은 경우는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요거 마스크를 불러오는 방법은요, illustrator에 돌아가서요. 우리가 여기 작업한 거에 보면 이 라인 있죠. 여기서는 라인이 object로 인식을 하는데 여기서는 stroke로 인식을 하죠. Stroke로. 그죠? Path로 인식하기 때문에 요거를 선택을 한 다음에요. illustrator에서 illustrator 켠 상태에서 선택을 하시고 Control C, Command C를 하시는 거예요. Control C, Command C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Y 해서 Control Y, Command Y solid layer를 하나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할까요? 뭐 911 Path line, mask line이라고 할까? Mask line이라고 할게요. 됐죠? 그럼 여기다가 선택된 상태에서 control V를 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마스크가 M자 눌러볼게요. M, M 누르면 이렇게 마스크가 쫙 붙어서 나와요. 수십 개의 마스크가 쫙 붙어서 나오죠. 이 상태에서 요거 사이즈를 키워볼게요. Size up 시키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이즈에 맞춰주는 거예요. 라인을 켜볼게요. 라인 켜가지고요. 요 사이즈에 맞춰주면 되겠죠. 요 사이즈랑 어떻게 위치에다가 맞춰주면 되겠지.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맞춰줘 볼게요. 사이즈 비슷한 것 같아요. 200 정도 잡아볼까? 2배 정도 차이 나네요. 그죠? 사이즈 딱. 이렇게 해서 딱 맞춰주면 돼. 그리고 어떻게 하면 돼요? 잠깐 끄고 stroke filter를 주시면 돼요. 선택하셔가지고 stroke 더블 클릭. 자, 이 stroke는요, 우리가 이제 레드 자이언트사에 있는 그 3D stroke랑 비슷해요. 3D stroke는 훨씬 더 옵션이 많죠. 근데 우리는 이제 3D stroke가 아니라 기본 가지고 있는 기본 plugin 가지고만 할 거기 때문에 여기 generator를 사용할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구글에서요, 3D stroke라고 치시면 Red Giant 3D stroke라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건 다 이제 유료기 때문에요. 옵션은 훨씬 더 많습니다. 근데 이제 이걸로도 충분히 표현은 가능해요. 이제 약간 along stroke, stroke를 따라서 이렇게 뭔가 라인의 굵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차이점을 준다든지 뭐 라인에다가 어떤 shading 효과를 준다든지 이런 건 안 되는데 요걸로는 충분히 가능해요. 여기서 stroke에서는 이제 뭐 all mask 선택을 하시면 전체 마스크를 다 인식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요걸 정리를 좀 해주면 돼요. 일단 보시면은 브러쉬 사이즈 뭐 이런 것들부터 해서 정리를 좀 해볼게요. 하나씩. Transparency를 일단 tick 하신 다음에 untick 하신 다음에 이렇게 stroke 굵기를 좀 조절을 해주겠습니다. 제가 stroke 굵기를 조절을 좀 해줬고요. 이런 식으로. 아이고, 여기 지금 제가 요거 선택했네요. 요거 stroke 굵기를 조절을 해줄게요. 그죠? 그 다음에 얘도 제가 rasterize를 시켰어요. Rasterize를 시켜야지 이렇게 좀 안 깨져 보이죠. Brush hardness 100% 정도 주시고 그 다음에 opacity 필요 없고요. Start와 end 값은 이제 요게 애니메이션 되는 그 값이에요. 스타트 기점으로 해서 50%만큼 이런 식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three stroke 같은 거랑 거의 흡사하다 보시면 됩니다. 세부 항목만 없다 뿐이지. paint style 이게 중요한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transparency 체크를 하시면 이런 식으로 이 면까지 같이 딸려 들어왔어요. 마스크가 닫혀 있는, closed 돼 있는 옵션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on transparency, on transparent 해가지고 이렇게 마스크를 라인만 두고 다 뜯어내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지 나중에 우리가 이제 배경이 바뀌든 뭔가 바뀌더라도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가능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라도. 그죠? 자, 그래서 이 라인을 이용하지 않고도 이제 우리가 작업이 가능해졌다. 그죠? 자, 이제 illustrator에서 편집을 해서 after effects로 불러가는 것까지 모두 다 우리가 해봤어요, 지금. 그죠? 그래서 어떤 식으로 illustrator에서 편집을 하면 after Effects에서 어떤 식으로 불러드리고, 그리고 After Effects에서 어떻게 불러드리고 싶으면 AI to AE 이런 식으로 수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실제로 이것을 가지고 편집을 해서 영상을 제작하는 애니메이션 작업을 하는 과정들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최대한 빨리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수고하셨습니다.